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야말로 제가 쌓이고 쌓인 억울한 얘기를 좀 <laughs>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영부인하고 절친이라고 그 언론들이 그 난리를 치는데 제가 언젠가는 이 얘기를 하고 나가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영부인하고 저하고는 절친이라고 할 정도의 친구는 아니에요. 동창이죠. 중학교, 고등학교 6년을 같이 다닌 동창인데 중학교 1, 2, 3학년, 고등학교 1, 2학년까지 한 번도 한 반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고3 때 우리가 예능반이라고 해서 미술하고 음악이나 미술 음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술 음악을 한 애들이 모여서 예능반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예능반을 가서 이제 미술하는 사람들과 음악하는 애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었거든요. 근데 미술하는 쪽이었고 저는 이제 우리 김정숙 영부인은 이 음악하는 쪽이었는데 양쪽에서 반장, 부반장을 뽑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쪽에서 이제 반장이 되었고 이제 음악 쪽에서 부반장이 돼서 저하고 반장, 부반장으로 함께 일을 했던 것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하는 사람들은 또 레슨도 많고 우리도 또 미술도 레슨이 또 따로 있고 그래서 다 바쁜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우리가 그 고3의 여름 조금 전에 영어 과외를 따로 했어요. 둘이. 둘이 말고 또 두 친구가 있어서 네 명이서 어떤 선생님 모시고 일주일에 두 번씩 영어 과외를 했는데 그때 이제 조금 친해졌죠. 몇 달입니다. 그것도. 그래서 그때 같이 친하게 지내긴 했는데 그때 친했다고 해서 이제 그 다음에도 이제 또 대학 들어갈 때도 저는 그 이제 졸업하고 바로 대학을 들어갔고 우리 김정숙 사모는 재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하고 미술도 떨어져 있고 또 이제 같이 1학년 들어가서 또 가끔이라도 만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재수하는 동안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들어가서 4년 동안 다니는 동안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냥 김정숙이 어느 학교를 들어갔다라는 것만 알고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될 때 그때 연락이 왔어요. 결혼을 한다. 근데 결혼식도 안 갔어요. 친한 친구가 결혼식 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 결혼식을 하고, 그러니까 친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 간 거죠. 못 간 거죠, 결혼식을. 그리고는 얘가 시립합창단에 있을 때까지 알았는데 그 다음에 결혼을 하고 결혼식에 간 친구들이 이제 몇 친구들은 어렸을 때부터 김정숙하고 친했던 친구들은 그 결혼식까지 갔겠죠. 저는 안 갔어요. 그리고 얘가 그 결혼을 하고 부산으로 내려간다고 전화를 한번 한 것 같은, 만났나 한 번 정도 그쯤에서 한 7, 8년 만에 한 번 만났던 것 같고, 그리고는 아우 좋은 그 사람이고 좋은 성적이었는데 굳이 그 판사를 하고 싶었는데 판사를 안 시켜줘서 검찰에서 오라 그랬고, 그리고 대형 로펌들에서 많이 오라 그랬는데 다 마다하고 그리고 부산으로 내려간다. 자기도 그래서 시립합창단을 그만두고 부산으로 간다. 우리가 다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좋은 로펌 가면 돈도 많이 받을 텐데 그 사람이 그때 연수원의 1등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좋은 로펌들에서 얘기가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뭐 무슨 면접을 빵점 받아서 2등으로 아마 기록은 됐다라고 그렇게 들었었대. 그것도 본인한테 들은 얘기예요. 그래서 간다는 얘기만 들었고 그리고는 몰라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알아요. 남편이. 그러나 우리는 서울에 있고 부산에 있고 너무 다른 세상에 사니까 또 몰랐죠. 동창들이 모이거나 이럴 때도 그때 젊을 때는 많이 모이질 않았었거든요. 그리고는 그 뒤에 이제 한참 동안을 제가 동창회 회장을 했어요. 우리 동창들 회장을 했고, 그리고 이제 30주년 될 때까지도 한참을 회장을 하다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그 회장들을 이제 돌려가면서 30주년 행사를 굉장히 크게 하면서 친구들이 결속이 되면서 뭐 자주 좀 만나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 두 달에 한 번씩을 늘 답사를 가고 친구들끼리 공부를 하는 그런 모임도 있었고 했는데, 그때 가끔 나왔어요. 부산에서. 가끔 와서 친구들하고 같이 유쾌하게 놀고 가고 그랬던 적이 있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1년에 한 번 행사가 있을 때 가끔 오면은 이제 반갑게 맞았지만 따로 전화를 하는 사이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그 청와대 들어간다고 그때 연락이 왔어요. 와가지고 한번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게 됐구나 했고, 그리고 제가 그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처음 본 게 가까이서 마주대하면서 처음 본 거는 그 비서실장 하기 아마 좀 전이었을까요? 그 민정수석 할 때인가요? 그때 그 하얏트에서 무슨 일이 있다고 했는데 차를 보내고 걸어서 내려와서 제가 지금 있는 이 사무실에 와서 차를 한 잔 마신 적이 있어요. 그게 몇 년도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얼굴을 마주보고 처음 얘기를 한 거예요. 제가 김정숙 그 여사랑 제가 친한 겁니까? 절친입니까? 이해가 안 돼요. <laughs> 그리고 그때 이거 뒤에 이번에 중요한 얘기를 제가 하나 할게요. 제가 2012년에 대통령 선거 때 저한테 좀 도와달라고 저쪽에서 연락이 온 것은 김정숙 여사가 한 게 아니고요. 탁현민이 한 거예요. 탁현민 씨는 2006년부터 제가 학교에 무슨 행사가 있어서 그 공연을 좀 하고 싶은데 그런 쪽 하는 사람 없느냐 했더니 신영복 선생님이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 번호를 가르쳐줘라 했더니 바로 연락이 와서 제가 탁현민 씨랑 그때 2006년도에 숙명여고 100주년 기념 있는 공연을 같이 운동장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친해져서 우리 직원들하고는 가족같이 지냈고 회사도 많이 왔고 그랬었던 친구입니다.
그런데 2012년 좀 전인데 저한테 대뜸 연락이 와가지고는 자기가 그 문재인 대통령을 돕기로 했대요. 그래서 네가 문재인 대통령을 어떻게 아니? 라고 물었더니 무슨 경로를 통해서 알게 됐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탁현민 씨 2006년에 알았고, 제가 문재인 그때 당시 그 의원인가요? 그때 그 부인이 저랑 동창이라는 거를 탁현민 씨가 알고 있었죠. 그러더니 하루는 양정철 씨를 데리고 왔어요, 저한테. 탁현민이 2012년에. 그러면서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와줄 수가 없죠. 그때 회사가 한참 하고 있을 때인데. 그래서 지금은 내가 도와줄 수가 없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언제고 도울 수 있지만 지금은 내가 그 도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못 된다 해서 거절을 했죠. 그리고는 근데 그때 그러고 나서 2012년에 그 선거에서 패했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그 탁현민하고 양정철을 불러서 저녁을 먹이면서 다음번에 또 나오시면 그때 제가 돕겠다 그랬어요. 다음번에 나오시면 그때 약속을 한 거예요. 2012년에. 그랬고 2012 그러고 나서 2015년이 됐는데 2월 달에 저한테 양정철 씨가 전화를 했어요. 도와준다고 하셨죠. 근데 지금은 아니지. 내가 대선에 돕는다 그랬지. 그랬더니 아닙니다. 지금 총선이 너무 힘들어서 지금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2월 달에 전화 통화를 하고 이런저런 과정을 거쳐서 제가 2015년 7월 달에 회사 여기로 온 거예요. 근데 제가 7월 7일 날인가 처음 이 홍보위원장으로 왔는데 그때 영부인이 몰랐어요. 영부인이 아니구나. 후보 부인이. 그때 당대표였을 때인데 그 당대표께서 그 양정철 씨를 통해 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해서 제가 오케이를 했고 이 시간을 기다리면서 제가 오는 날까지 이런저런 이제 제가 대접은 어떻게 할 것이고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해나고 며칠부터 나갈 것이며 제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며 이런 얘기를 양정철 씨랑 제가 일을 했지만 제가 오는 날에 대해서 대통령이 그때 당대표가 부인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런데 부인한테 얘기를 안 했는데 제가 온 거예요. 신문 보고 아는 거예요. 제가 영부인 절친입니까? 우린 동창이에요. 친구고. 그러나 절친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절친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전화통화 해야 되지 않나요? 제가 절친이라고 이 그룹핑하는 친구들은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절친이라면은 1년에 몇 번은 만나야 되지 않나요?
제가 영부인 절친이라 무슨 특혜나 받은 걸로 지금 이 정치권에 들어왔다고 다들 그렇게 저 야당에서들 떠드는데 절친도 아니고요. 저는 특혜도 아니고요. 제가 지역구에 자진해서 제 발로 나가서 제가 당선돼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할 때는 비례대표를 하기로 했었어요, 원래. 근데 제가 공천 받아서 나가서 됐다고요. 나가서 그렇게 오랜 동안 제가 시달리면서도 한 번도 제 입장에 대해서 편하고자 연락을 하거나 한 적 없고요. 저쪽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알아서 잘 해나가는 거지 무슨 어린애도 아니고 뭐 청와대에서 저를 돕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뭐 전화라도 한번 하기 쉬운 상황이 아니거든요. 바라지도 않고요. 국회의원 끝나고도 저는 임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그 친구로서도 그리고 뭐 전 국회의원으로서도 저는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안 만날 거예요. 저분들 임기 끝나기 전까지는 제가 저분들 만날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절친인가요? 제가 정치권에 들어온 게 제가 친구 때문에 들어왔나요? 이 탁현민 씨 그리고 양정철 씨 제 얘기 들으면 정확하게 아시죠? 그 남들이 물어보면 해명 좀 하십시오. 두 분. 절친 아니죠? 여러분들 듣고 보니까. 맞죠? 앞으로도 절친같이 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절친인 친구들이 계속 절친으로 있는 거죠. 별안간 절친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남을 돕기를, 어려운 사람들 돕기를 좋아하고 하지만 내보다 위에 있는 사람, 저보다 위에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한테 부탁을 하거나 제가 수주 비즈니스를 40년을 했어도 어느 누구한테 한 번 제 일을 누구를 소개해달라 뭐 하다 해본 적 없습니다. 제가 친구가 대통령 부인이고 친구 남편이 대통령이라고 해서 거기다 뭘 부탁을 하고 제 편의를 위해서 그런 것을 청탁하는 사람은 아닌 거 제 주변의 모든 사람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제 그 목포 사건 났을 때는 무슨 영부인하고 결탁해서 뭐 어쨌다고 지금 야당에서 그러고 떠들더라고요. 참 어이가 없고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절친 아닌 거 여러분들 이제 충분히 아시겠죠? 방송 마쳐도 되겠죠? 고맙습니다.